오늘도 하루에 한 가지 하는 제우스튜브의 제우스입니다. 어떻게 오늘 하루 잘 보내셨습니까? 지금 이제 코로나19 때문에 나라 전체가 이제 들썩들썩 거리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 코로나19 특징에 대해서 오늘 한번 제가 말씀드려보고 싶어서 이렇게 방송을 한번 하게 됐는데, 이제 일반 사람들도 이제 궁금하실 거예요. 감기, 독감, 그리고 코로나19랑 대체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내가 혹시 콧물이 나오는데 코로나19를 의심할 수 있고, 혹은 몸이 으실으실하고 발열이 있다 이럴 때 좀 약간 불안하시죠. 제가 그걸 한번 오늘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감기. 1차적으로 이제 콧물 나오죠. 그리고 또 몸이 으실으실합니다. 근데 이제 이 감기는 이른바 이제 상기도라고 해갖고, 콧물 나고 으실으실하고 한 일주일 정도 약을 먹던 안 먹던지 간에 회복이 되는 병입니다. 감기 걸려 보신 적은 다들 있으시잖아요. <laughs> 감기는 사실 이렇게 일주일 정도 약을 먹거나 안 먹건 간에 낫게 되는 그런 가벼운 이제 증상이라고 하는데, 근데 독감 같은 경우는 좀 열이 있습니다. 발열. 그러니까 발열이 있기 때문에 내가 혹시 코로나19에 감염되지 않았나 이런 의심을 할 수도 있죠. 근데 이제 우선 독감도 마찬가지로 37.5도가 넘어가고 근육통이 있고 마른 기침이 이제 나오고, 심한 사람 같은 경우는 이제 마디마디, 뼈 마디마디가 좀 약간 저리시고 아프시다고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아무튼 독감이랑 감기는 증상이 이렇습니다. 근데 이제 코로나19도 굉장히 좀 비슷한 면이 있어요. 초반에는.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이제 코로나19 이제 증상이 이제 기침, 그리고 인후통, 발열이죠. 또 이 발열이 이제 37.5도죠. 근데 이게 발열이 초반에는 나타나는 사람도 있고 안 나타나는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부지만 우선 발열 증세가 없는 환자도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통, 근육통, 가래가 이제 그냥 일반 가래가 아니고 좀 많이 이제 좀 나오는 거죠. 계속해서 이제 가래가 생성되는 거예요. 폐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바이러스에 이제 좀 심각하게 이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가래가 계속해서 들끄는 거죠. 그리고 피로감. 이 설사도 또 이제 좀 이제 요인 중 하나죠. 그리고 콧물, 그리고 복통, 또 숨참, 숨이 차는 거죠. 자, 이제 이 코로나19가 이제 보통적으로 이제 기침, 발열, 콧물, 피로감, 근육통, 다 독감이랑 비슷합니다. 근데 감기랑 독감은 한 일주일 정도 지나면은 굉장히 많이 회복을 해요. 근데 코로나19는 계속 진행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중앙임상 TF에서 말한 결과가 있는데 호흡 곤란이 가장 많았다고 합니다.
이게 shortness of breath라고 폐를 공격하기 때문이라고 하는데, 이게 점점 상황이 나아지기보다는 안 좋은 방향으로 흘러간다는 거죠. 이런 경우에는 이제 코로나19에 가깝다라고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감기랑 독감은 점점 더 좋아지는 거고, 코로나19는 점점 악화가 된다는 거죠. 우선 이제 중국 베이징 수도 의과대학 연구팀에서 지금 이게 연구 결과가 하나 나온 게 있어요. 초반에는 발열, 무기력, 마른 기침, 이게 세 가지가 가장 많이 일어난다고 해요. 발열도 37.5도고요. 근데 초반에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일부지만 이제 발열 증상 없는 환자들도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그 이후에 호흡곤란, 아까 말씀드렸던 호흡곤란, 중앙임상 TF에서도 말했죠. 가장 많이 나오는 게 호흡곤란입니다. 그리고 급성 호흡장애, 그리고 쇼크, 혈액 응고장애. 그러니까 혈액 응고가 이게 피가 잘 안 멈춘다는 거죠. 이런 장애들이 지금 계속 이제 일어나고 있고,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이 발열은 이제 일부에서는 이제 뭐 안 나타나고 있다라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종 코로나19 폐를 CT로 찍어 보면은 폐 전반에 이제 염증이 심하기 때문에 하얗게, 그러니까 일반 사람 폐랑 다르게 하얗게 보이게 되는데, 이게 시간이 지날수록 등 쪽의 허파 부위까지 하얗게 변합니다. 그러니까 사람 단면을 이렇게 봤을 때 위에 부분이 이렇게 앞부분 이제 배, 그리고 밑에 부분이 등 이쪽으로 보시면은 처음에는 이제 앞쪽 부분에서 이제 시작을 하고 점점 이제 등 쪽으로 이제 하얗게 변하는 그게 나타나는데, 그 이유가 바이러스 폐렴이 심각하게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걸 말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래서 즉 이제 호흡 부전 증후군으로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뭐 열이 우선 나고 있다 하면은 한 집에서 한 3일 정도는 지켜봐야지 된다고 보고요. 그 3일을 기점으로 해서 점점 이제 좋아지고 좀 이제 뭐 기침 횟수도 좀 줄어들고 뭐 열도 좀 떨어지고 뭐 이러면은 사실 뭐 감기나 독감 뭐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근데 만약에 이제 이게 계속해서 이제 일주일이 지나고 뭐 3일이, 아까 3일에서 한 일주일 정도 막 좀 약간 심해진다 그러면은 이때는 이제 1339에다가 연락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선별 진료소 갈 때도 마스크를 끼고 장갑을 착용하고 자기 차 이거를 이용하고 가는 게 가장 좋습니다. 왜냐하면 대중교통을 하게 될 경우에는 대중교통은 사실 폐쇄된 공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다른 사람한테도 혹시라도 전염을 시킬 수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 부분을 좀 약간 이제 고려를 해갖고 <clears throat> 최소한으로 자기 차로 이동하는 게 가장 안전하고 남한테 전염 안 시킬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죠.
지금 이제 코로나19 이게 굉장히 지금 환절기 들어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이제 기침도 많이 하시고 뭐 감기 증상도 좀 많이 있으세요. 그러니까 뭐 이건 당연한 거예요. 뭐 지금까지 계속 그래왔으니까. 근데 이제 지금 코로나19가 지금 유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사람과 사람 간의 거리를 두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뭐 한 1m에서 2m 정도의 거리를 두면은 어느 정도 괜찮다 그러고, 그리고 제가 이제 가장 유의할 점이 뭐냐면은 이 폐쇄된 공간, 음식점이라든가 이제 뭐 카페, 혹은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폐쇄된 뭐 집회 장소 이런 데는 웬만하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상황이 너무 심각하기 때문에 암튼 이런 거는 좀 약간 주의하시고, 웬만하면 이제 밖에 이제 외출하실 때는 항상 마스크를 꼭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예, 암튼 뭐 건강할 때 건강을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하고, 지금 이렇게 이제 코로나19에 감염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지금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만약에 이제 외출하고 들어오셨을 때 가장 좋은 거는 손발을 먼저 깨끗하게 세척하시고 바로 샤워를 하시는 게 가장 좋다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옷이라든가 머리 이런 부분도 좀 이렇게 뭐라 그러죠? 이렇게 비말, 밖에 나갔다 오면은 또 <clears throat> 이 코로나19 이 감염이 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도 깨끗하게 씻어 주셔야지만 이게 가장 좋기 때문에 우선 뭐 개인 위생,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요. 아무튼 개인 건강을 우선 개인 위생, 이거를 챙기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십시오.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도 하루에 한 시간은 제우스튜브의 제우스입니다.